안녕하십니까. 서양의 고대 복식문화 두 번째 크리트복식에 대하여 소개합니다. 크리트복식, 크리트복식의 사회 문화적 배경. 고대 동방의 문명을 그리스에 전달하는 교량적 역할을 한 것은 에게 문명이며 이중 크리트의 문화는 가장 대표적입니다. 연중 온화한 지중해성 기후로 신체를 많이 노출시켰으며 몸에 꼭 맞는 의상 발달과 다산과 풍요를 강조한 모계사에 선명하고 다채로운 색상과 무늬, 아름다운 육체의 곡선미를 살린 관능적인 미의식이 현대적인 감각을 느끼게 합니다. 에게 문명. 지중해 안쪽 에게해 일대에서 탄생한 크레타 문명입니다. 미케네 문명, 트로이 문명을 통틀어서 말합니다. 오리엔트 문명, 메소포타미아 지역의 영향을 받았으며 유럽이라는 말의 어원이 오리엔트 문명의 영향을 받았다는 증거입니다. 에게 문명의 발견, 독일 태생의 아인리히 슐리만에 의해 밝혀집니다. 어린 시절 아버지가 들려준 호메로스의 서사시에 등장하는 트로이 전쟁 등의 호기심을 갖고 전설이나 신화가 아닌 사실일 것이라고 믿고 유적지를 발굴하겠다는 마음으로 장사를 하여 큰 돈을 벌어 트로이와 미케네의 유적을 발굴하는 중심 역할을 하게 됩니다. 천구백 년경의 에게 문명의 발굴은 그리스 로마 문화보다 훨씬 이전부터 문명이 발생하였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크레타 문명. 그리스 본토에서 멀리 떨어지지 않은 위치에 에게해 크레타 섬에서 성립한 청동기 시대의 문명으로 비씨 삼천 년경 수공업의 발전을 기반으로 도시형의 문화를 형성하였으며 크레타 섬의 중심인 크노소스의 전시, 전설적인 왕 미노스의 이름을 따서 미노아 문명이라고도 합니다. 크노소스 궁전 건축, 미노스 왕의 통치기를 정점으로 기원전 이천백 년에서 천오백 년까지를 전성기로 봅니다. 자유롭고 생동감 있는 문명이며 황소와 연관된 내용이 많고 그중 황소 제우스에 납치된 에우로페의 신화는 유명합니다. 유물과 유적 등을 통해 기원전 천사백 년에 그리스 본토의 미케네인에게 정복당한 것으로 추정되며 기원전 천오백 년경의 화산 폭발에 의해 멸망으로 봅니다.
크레타섬의 크노소스 궁전의 벽화입니다. 전설적인 미노스 왕의 수도, 가장 오래된 에게 문명인 미노아 문명의 중심 비씨 천육백에서 천사백 년경 에게해를 지배해 청동기 시대 문화 중심지입니다. 이 크레타섬의 크노소스 궁전 벽화에서 볼 수 있는 것은 의복을 주의 깊게 관찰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크리트 복식의 개요입니다. 크리스, 그리스의 복식 문화권, 그리스의 drapery 형식의 스타일과는 전혀 다른 양상을 띠면서 독자적인 스타일을 발전하였습니다. 발달된 재단과 봉제를 통해 재봉을 통해 입체적인 실루엣을 나타냈고, 여성들은 가슴을 완전히 노출하고 몸에 꼭 끼는 블라우스와 힙 곡선을 드러내는 벨 모양의 스커트를 착용했습니다. 남성들은 상체를 완전히 벗고 힙의 곡선을 나타내는 로인 스커트 위에 허리를 조이는 금속 벨트를 착용했습니다. 크리트 복식의 종류와 형태입니다. Loincloth, 맨살 위에 입은 기본 의상이며 남자들은 짧은 스커트나 바지의 형태로 착용했습니다. 한 장의 천을 허리둘레에 어느 정도 맞도록 재단 후 허리에 두르고 벨트로 허리를 콜셋처럼 조여매므로 허리는 가늘고 상대적으로 엉덩이는 크게 보이게 하며 금속이나 가죽으로 넓은 벨트를 loincloth 위에 착용했습니다. Loincloth의 종류는 두 개의 삼각천을 앞뒤로 하나씩 둘러 입은 double apron, 남성의 중요 부위를 보호하는 앞가리개인 front sheath 형태, 무릎까지 오는 짧은 스커트형, 이런 짧은, 어, 무릎까지 오는 짧은 스커트형 앞 중앙이 삼각형으로 뾰족하게 각이진 loincloth 착용 모습입니다. 한쪽 허벅지는 내놓고 힙을 감싸며 다른 한쪽 허벅지는 수평으로 주름 잡은 천이 내려와 있는 loincloth를 착용한 모습입니다. 블라우스. 크리트 여성들은 몸에 꼭 끼는 형태로 가슴을 완전히 노출시킨 블라우스를 착용했으며 앞가슴 노출은 가슴과 허리선까지 다 드러내는 것과 가슴만 드러내는 것이 있습니다.
블라우스의 목둘레와 앞여민 부분, 소매뿌리에 정교한 무늬의 장식선이 있습니다. 그리스 시대, 크리스 시대 중기까지는 블라우스 대신 직사각형의 숄을 상체에 둘러 양끝을 스커트 속에 집어넣어 블라우스처럼 입었습니다. 가슴이 드러나고 목둘레, 소매뿌리, 앞여밈에 장식선이 둘러진 블라우스를 착용한 여성의 모습입니다. 롱스커트, 여자들 운동경기 때 짧은 loincloth를, 평상시에는 벨 모양의 롱스커트를 착용했습니다. 발목을 덮는 긴 길이의 러플이나 주름이 층층이 달린 tiered 스커트 또는 divided 스커트로 추정되는 형태도 있습니다. 스커트 위에 넓은 벨트를 둘러 가는 허리, 풍만한 가슴과 엉덩이를 강조했습니다. 크고 대담한 기하학적 무늬가 옷 전체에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크노소스 궁전에서 발견된 뱀을 든 여신. 상의는 소매가 팔꿈치까지 내려오고 가슴 아래에서 끈으로 묶거나 여미는 형태의 bodice를 착용했습니다. 하의는 러플이 달린 스커트 위에 남성의 loincloth를 연상시키는 에이프런을 입고 있습니다. Divided 스커트입니다. 에이프런. 여자들은 그 블라우스와 스커트를 입고 그 위에 혀 모양의 에이프런을 앞뒤에 둘렀습니다. 콜셋 벨트. 남녀 모두 허리를 극도로 가늘게 조이기 위해 가죽이나 금속의 콜셋 벨트를 사용했습니다. Tunic. 짧고 좁은 소매가 몸판에 연결된 T자형의 원피스 드레스 형태로 남녀가 모두 종교적 의식 때 착용했습니다. 어깨선, 옆돌기선, 치맛단 등의 줄무늬고 트리밍을 하였고 전체적으로는 파도무늬, 꽃무늬, 기하학적 무늬 등으로 화려하게 장식했습니다. 무릎 위 길이의 짧은 것은 군인들이나 남자가 착용했으며 긴 원피스 형태는 여자들이나 종교적 행사에 참여하는 높은 계층들이 착용했습니다. 긴 tunic을 입은 여성들, tunic을 입은 남자와 군인입니다. 크리트의 헤어스타일과 장신구입니다. 남녀 모두 대부분 물결치는 듯한 곱슬머리는 컬을 어깨나 허리까지 늘어뜨립니다. 남자는 모자나 터번을 쓰기도 하였습니다. 장신구는 금속 세공의 발달로 팔찌, 목걸이, 반지 등 다양한 장신구를 사용했습니다. 장신구 모양은 동식물 위주의 자연물을 대상으로 한 것이 많습니다. 컬을 늘어뜨린 헤어스타일 모양입니다. 장신구의 종류입니다.
오늘은 두 번째 영상 크레타 복식 문화에 대해서 소개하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